안녕하십니까? SK텔레콤 주주가치혁신팀 박현입니다. 저는 지금 스페인 바르셀로나 MWC 현장에 와 있습니다. 개막을 하루 앞둔 2월 26일 SK텔레콤은 기자간담회를 통해 이전보다 구체화된 AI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논의가 진행됐었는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SK텔레콤은 작년 11월 AI company 전략을 발표한 바 있는데 오늘은 보다 구체화되고 실체적인 전략이 발표되었습니다. AI 서비스인 에이닷을 통해 고객 관계를 혁신하고 AI 기반의 UAM, 메타버스, 자율주행, 로봇을 통해 고객의 시간과 공간을 확장하며 파트너사들과 함께 산업 전반에 대한 AI 전환을 선도하고 유무선, 미디어, T우주 등 핵심 사업을 AI로 혁신하며 AI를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SK텔레콤은 2016년 시작한 누구 서비스, 자체 거대 언어 모델, 12페타에 이르는 전국민 데이터 등 AI 서비스 역량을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작년 5월 세계 최초의 한국어 거대 언어 모델 기반의 에이닷을 상용화했습니다. 에이닷은 개인화된 캐릭터, 대화, 서비스 연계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9개월 만에 100만 가입자를 돌파했습니다. 에이닷은 또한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고 동시에 AI를 고도화함으로써 일상 속의 초거대 AI 서비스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학습과 제휴를 통해 챗GPT 수준으로 고도화하고 있으며 사람과 대화하는 것 같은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비스 도메인을 100개 이상으로 늘려 seamless한 서비스 연계를 확대해 갈 것입니다. 올해 1분기 중에 다양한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화 중 정보를 기억해 다음 대화에 활용하는 장기 기억, 사진 제스처 등을 통해 의미를 이해하는 multimodal, 외부 인기 캐릭터의 페르소나를 가진 멀티 캐릭터 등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또한 1대1 맞춤 영어 교육, 개인화된 게임 스포츠 컨텐츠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에이닷은 글로벌 alliance를 통해 서비스 역량과 기술 역량을 모아 빅테크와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서비스 측면에서는 각국 파트너의 local화 성과들을 결합함으로써 region 특화 AI 서비스로 성장하고 기술 측면에서는 AI tech 기업들과 제휴를 통해 업그레이드해 나갈 것입니다. 에이닷은 고도화된 AI 기술을 기반으로 globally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SK텔레콤은 AI를 통해 고객의 시공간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고객의 공간을 지상에서 공중으로, 현실에서 가상 공간으로 확장하고 고객의 시간을 자율주행 로봇을 통해 더욱 의미 있게 확장함으로써 사람과 device를 연결하는 모바일에서 시공간을 확장하는 모빌리티까지 역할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경쟁사를 압도하는 역량을 바탕으로 올해부터 상용화 기술 개발, use case 구체화, 테스트 비행 등 상용화 준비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올해까지 정부 실증 사업 1단계, 그리고 내년에는 2단계, 2025년부터는 상용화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네, 이제 현실에서 가상 공간으로 공간을 확장하는 메타버스입니다. 이프랜드는 제휴처 2,500개 이상, MAU 400만 명을 달성하며 가상 모임에 최적화된 서비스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올 4월 업데이트를 통해 3D 공간 기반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올해 이프랜드의 경제 시스템은 한층 강화될 전망입니다. in-app 결제와 marketplace 도입을 통해 아이템 구입과 land 거래가 가능해지고 자체 웹3 기반으로 만든 지갑과 1만 개 이상의 NFT 컨텐츠를 바탕으로 웹3 생태계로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자율주행은 사용자를 운전으로부터 해방시킴으로 해서 의미 있는 시간의 확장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SK텔레콤은 여러 분야 가운데 대내외 역량을 결합하여 AI 솔루션으로 자율주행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하드웨어 측면에서는 내년 출시 예정인 사피온의 전용 반도체 X3402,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팬텀 AI의 자율주행 솔루션이, 그리고 플랫폼 측면에서는 완성차 업체의 상용 경험을 갖춘 누구오토가 함께할 예정입니다. 사용자의 시간을 의미 있게 확장시켜주는 또 하나의 분야가 바로 로봇입니다. SKT가 투자한 CMS는 국내 물류 대기업에 로봇을 납품 중이고 올 1월에는 AI 바리스타도 출시했습니다. 또한 SKT의 음성인식과 비전 AI, 퀄컴의 전용 반도체, 인티그릿의 로봇 키트 packaging 기술을 결합해 오픈형 robotics 플랫폼도 개발 예정입니다. SK텔레콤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 기업들과 함께 KAI Alliance를 구축하여 사업 영역을 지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크게 6개 분야에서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AI 반도체에서는 사피온과 협업하고 있습니다. 2020년 상용화된 X220은 GPU 대비 2.4배 빠른 처리 성능을 인정받았고, 올해 출시 예정인 X330은 X220 대비 4배의 성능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분야에서 베스핀 글로벌과 AI 기반 클라우드 관리 플랫폼을 공동 개발하였고, 향후 AICC도 공동 개발할 예정입니다. AdTech에서는 몰로코와 협력 중입니다. SKT가 보유한 방대한 고객 데이터에 AI 기술을 접목하여 통합 광고 플랫폼 어썸을 런칭했는데, 이는 통신사 데이터를 AI를 통해 수익화한 드문 사례로 향후에도 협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의 AI 기술과 SKT의 AI enterprise 역량을 결합하여 산업 전반에서 AI 전환을 확대하고자 합니다. SK텔레콤은 스윗의 솔루션 역량을 미더스, 모비콜, 톡톡 등 당사 사내외 서비스와 융합하고 공동 마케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top 수준의 당사 비전 AI를 활용하여 헬스케어, 보안 관제 등으로도 진출하였습니다. 디지털 기업들은 고객의 디지털 경험을 바탕으로 영역 구분 없이 사업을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에 따라 우리의 기존 사업도 초개인화 서비스 등 혁신적인 디지털 전환이 필요합니다. MNO에서는 AI를 기반으로 고객 경험을 디지털화하고 이를 바탕으로 초개인화된 offering set을 제공하며 디지털에 특화된 혜택 제공을 통해 고객 접점을 온라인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디어 사업에서는 SKT도 고객 경험과 미디어 value chain 전반에서 AI 전환을 시도 중이며 AI TV, AI commerce, AI 컨텐츠 등 아이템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T우주는 통신사업 데이터는 물론 제휴사 데이터를 결합하여 AI 기반 오픈형 구독 commerce 플랫폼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SK텔레콤은 AI를 접목하여 사회적 난제를 극복함으로써 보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AI 돌봄 케어콜은 5만 가구에서 400명을 응급구조하였고 범죄 문자 차단 서비스는 작년 한 해만 400만 건 이상의 스미싱을 차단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위한 AI 기반 서비스를 출시한 투아트 등 ESG 스타트업들과도 다양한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AI 혁신은 SK텔레콤과 KAI 얼라이언스가 가진 AI 실체를 고객의 일상에 구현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모든 고객이 AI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SK텔레콤의 목표입니다. AI company를 향한 SK텔레콤의 여정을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